지그재그 동선 짜기. 60일 동안 유럽 대륙을 돌아보자 맘먹었는데요. 처음엔 가고 싶은 곳만 명확했어요. 동선은 결국 반만 정리한 채 떠났죠. 동선 짜는 일이 생각처럼 간단하지 않아서 애를 먹었습니다. 저토록 방대한 대륙을 어디서 출발해서 어떻게 섭렵할 수 있을까? 저는 일단 가고 싶은 곳을 지도 위에 표시했습니다. 방법은 두 가지였어요. 기착은 리스본으로 정해뒀으니까 리스본을 시작으로 동쪽으로 진행한 후 항공으로 리스본으로 돌아올 것인지, 시계 방향으로 계속 진행하면서 리스본을 마지막 여행지로 삼을 것인지를 결정하는 거죠. 시계 방향으로 돌기로 하면 항공료를 줄일 수 있어 좋긴 한데 그 시계 방향 동선 만들기가 쉽지 않았어요. 일정 중간에 지중해 크루즈를 넣었거든요. 결국 남북으로 지그재그로 움직이면서 동쪽으로 진행했고 마지막엔 항공으로 리스본으로 돌아왔습니다. 굉장히 허술한 동선이었는데요. 그래도 어디를 갈지 생각하는 동안 제가 엄청 똑똑해졌어요. 지그재그로 다녔지만 여기 팁 하나 드릴게요. 하나의 거점 도시를 중심으로 움직였죠. 장기 여행 계획자라면 저는 이 방법을 권하고 싶어요. 한 도시에 숙소를 정한 후 주변 도시를 돌아다니는 겁니다. 무거운 가방을 매번 옮기지 않아서 좋고 가벼운 배낭이나 핸드백만 들고 현지인처럼 가벼운 외출 기분을 낼 수 있어서 좋아요. 저한테 배낭여행을 권한 사람도 있었거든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청년이라면 얼마든지 좋은 여행이지만 스스로 중년이라고 생각한다면 배낭여행은 너무 피곤한 일이에요. 몸이 지치면 일단 포기하게 되거든요. 이건 제가 계획한 동선입니다. 지중해 크루즈를 중심으로 앞과 뒤로 나눴고 1부는 이베리아 반도, 포르투갈, 스페인이죠. 2부는 지중해 크루즈배 타면서 좀 쉬기로 했고 3부는 프랑스를 거쳐서 동유럽까지입니다. 동쪽으로는 폴란드 크라쿠프까지만 갔습니다. 우크라이나 접경지까지는 위험해 보여서 포기했네요.